작가님, 그리고 어 이제 책에 또 평생 부자로 사는 인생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그 말씀해 주신 챕터가 있더라고요.
네, 네.
어떤 이야기들도 담겨 있나요?
네. 그래서 음, 우리가 그 우리 평범한 사람들이 직장인이 어, 부자가 될 수 있을까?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어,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다만 이제 그 올바른 방향이 필요할 거고, 막 위험한 투자, 단기 투자, 뭐 그런 테마주 투자 이런 거가 아니라 좋은 자산을 사모으는 식으로 투자를 하면 어, 누구나 그 결실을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어떻게 하면은 계속 이, 이런 투자 생활을 지속해 나갈 수 있을까? 그거에 대한 내용을 썼어요. 그러니까 결국 투자 성공의 핵심이 그 지속력인 것 같거든요. 네, 지속력. 그 내가 뭐 적립식 투자를 계획을 했다. 그럼 그거를 계속 사야 되거든요. 어, 근데 보통 이제 사람이 상승장 때는 막 사다가 이런 하락장이 오면은 이제 매수를 멈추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 장기 투자의 효과가 많이 떨어지죠. 수익률이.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도 내가 계획했던 대로 투자를 지속을 해야 그 매수 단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그 복리 효과가 높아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투자를 지속할 수 있을까, 어, 멘탈을 강화할 수 있을까, 그런 내용을 썼는데, 음, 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그런 기록을 하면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는 거를 뭐 블로그에 기록을 한다든지 나의 어떤 그 투자를 기록하는 노트 같은 게 있어서 뭐 그런 상황을 기록을 해 나가면 좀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, 음, 그 투자 공부라는 게 내가 지금 시작을 했다고, 어, 바로 결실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좀 긴 시간이 필요해요. 그리고 그 투자에 성공하려면 진짜 멘탈이 강해야 되거든요. 자기, 그러니까 아무리 누가 좋다고 해도 결국 그거를 이제 매수, 매도하는 건 내, 나잖아요. 나 자신이 <laughs> 그거를 해야 되는 거라서 내 멘탈이 강해야 돼요. 그 투자 쪽으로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, 어, 멘탈을 강하게 할 수 있는 게, 음, 공부 같아요. 공부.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그거에 대해서 아느냐에 따라서 내 멘탈이 정해지는 것 같거든요. 알면 알수록, 그리고 내가 그 경험을 쌓고, 음, 그거에 대해서 종-, 정확히 많이 알수록 투자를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멘탈도 강해지고요.
그래서 저는 이제 이삼 법칙이라는 거를 생각을 했거든요. 우리 평범한 사람들이 생, 봤을 때 직장 생활하고 뭐 애 키우고 하면은 뭐 많은 시간을 빼는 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. 근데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는 투자에 관련된 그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투자에 대한 책 또는 뭐 그냥 부자 마인드에 대한 책. 꼭 어려운 투자책 아니어도 어떻게 하면은 뭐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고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 게 좋고 뭐 이런 좋은 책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책을 읽고, 음, 경제신문도 막 엄청나게 그 탐독하지 않더라도 그 헤드라인 위주로라도 한번 훑어보고 좀 관심 가는 섹터가 있으면 그런 이티에프도 좀 찾아보고 이런 조금의 관심을 네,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그렇게 삼 년 정도 하면 어느 정도의 그 거시경제 흐름도 파악할 수 있고 그렇게 하면서 소액으로 이제 경험을 쌓으면 점점, 음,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. 네, 그런 내용을 다뤘습니다.
어, 작가님 방금 이삼 법칙 이야기 해주셨는데, 어, 와, 요거 되게 귀에 쏙 들어오네요.
네.
어, 하루에 두 시간씩 삼 년 정도 공부하라.
<laughs>
어, 그 되게 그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네. 음, 네.
기억하겠습니다. 어, 작가님, 오늘 준비한 소식 이제 그 이야기들 여기까지인데, 마지막으로 작가님에게 투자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저는 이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저절로 낙관적으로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람은 투자를 해서 그 결실을 얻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왜냐하면 경제신문이라든지 그 매체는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많거든요, 항상. 특히 이렇게 경제 위기가 왔을 때는 신문을 보면 거의 뭐 세상이 망할 것 같은 <laughs> 그런 분위기잖아요. 그런데 이제 투자를 하려면 낙관적으로 해야 돼요. 그리고 되게 미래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져야 성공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투자라는 거는 되게, 음, 저를 낙관적으로 만들어 주고요. 그다음에 되게 기대감을 많이 갖게 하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, 얼마나 또 많이, 어, 발전을 할 것이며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, 막 나중에는 자동차가 막 날아다닐까? 진짜 운전을 우리가 아예 손을 놓고도 운전이 될까? 그리고 로봇은 어느 정도로 우리 세상에, 어, 침투를 하고 우리를 또 편하게 해줄까? 그럼 우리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? 이런 식으로 되게 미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고요. 음, 재미도 있고, 음, 기대감도 갖게 되고 그러면서 또 점점 음, 저 자신도 이제 성장해 나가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투자를 하려면 좀 그 세상 돌아가는 거를 관심을 가져야 되거든요. 신문을 본다든지 독서를 한다든지 이렇게 좀 돌아가는 걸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음, 저 자신도 되게 점점 똑똑해지는 것 같고 해서 여러모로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작가님 지금 굉장히 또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. 투자를 통해서 내가 긍정적으로 그리고 진취적으로 적극적으로 바뀌셨다는 말씀이시죠.
네, 네, 음, 네,
삶도 더 밝게 바라보게 되고 공부도 또 다른 분야로 더 넓게 많이 하게 되고. 아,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그릿 리치맘 권은진 작가님, 부의 삼각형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. 작가님 오늘 그 좋은 얘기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. 저희 힐링 가족 여러분들한테 마무리 인사 부탁드려요.
네. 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뭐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가 와서 또 투자하고 있는 분들한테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. 음, 그렇지만 이제 이 시기는 영원하지 않고 다시 좋은 그런 시기가 올 거니까 지금 그 투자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고 계속 있어야 다시 이 분위기가 좋아지는 거를 또 빠르게 캐치를 하고 그런 음, 대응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음, 너무 힘드시면 어, 좋은 생각 많이 하고 좋은 책 많이 읽으면서 그렇게 좀 기분 전환도 하시면서 어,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하면서 음, 좀 여유 있는 마음으로 네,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시기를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작가님 오늘 좋은 이야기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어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저희가 작가님 한 몇 달쯤 있다가 제가 봤을 때 작가님 지금 요 속도면 책 한두 권도 이제 계속 내실 것 같아요. <laughs> 다음에 또 좋은 책 그 출간하시면 또 부탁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